경북신문 포항 해병대 수성사격장 어, 시끄럽다고 주민들이 육십 년 된 사격장이에요. 갑자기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성주 소성리를 떠올리게 하는데 이 방법이 있습니다. 예, 사격 중단하고 사격장 없애버리면 됩니다. 그럼 어디서 연습하냐고요? 그건 모르죠. 그건 모르죠. 결과를 책임져야 돼. 제가 삐딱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뭐 시민들이든 국민들이든 주장을 내세우고 난 뒤에 그게 관철이 되고 나면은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연습도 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연습. 주장과 권리 요구를 한 다음에는 의무를 하지 않잖아요. 의무를 해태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의무를 이행하는 사람들을 바보 취급하잖아요. 예, 야, 니는 그거 다 하냐? 어쨌든 눈먼, 눈먼 돈 타먹고 그게 똑똑한 사람이고 말이죠. 모르면 바보인 거고, 규칙대로 시킨 대로 다 하면은 바보인 거고, 어쨌든 요령 부리면은 똑똑이들이고 깨시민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포항 수성 사격장 없애면 됩니다. 아파치 헬기 전방에서 사격 못하는 이유 다 아시죠? 연습 못하는 거. 그거 여기 꺼내려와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거기서 쏘는 총알 한 방이 포항 시민들 비롯해서 대한민국 사람들 지켜주는 총알이 되잖아요. 근데 사격하지 말아잖아요. 시끄럽다고. 시끄럽다고. 단지 시끄럽다고. 나도 시끄러운 거 알아요. 근데 여기는 육십 년 된 사격장입니다. 육십 년 된 사격장. 여기 주변의 현지인 중에서도 제가 아는 분한테 이야기 들었는데 저 사람도 왜 저런지 모르겠다. 여태까지 있다가 이러거든요. 갑자기 생겨난 사격장이 아니란 말이에요. 사격장 없애버리면 됩니다. 해병대가 사격을 하지 않고 포항에 주둔을 한다? 왜 하죠? 그 해병대 일 사단 옆에는 또 미해병대 캠프도 있습니다. 그거 왜 하고 있죠? 철수해야지. 해병대는 해산해야죠. 해산. 왜 거기 사격하고 있습니까? 사격을 못한, 저 왜 주둔합니까? 사격 연습을 못하는데. 예? 씨름 선수가 있다 칩시다. 맨날 밥만 먹고 띠룩띠룩 살찌어가지고 연습을 못하게 한다. 그 씨름단 해체해야죠. 예, 그래서 이 포항 주민들도 예를 들어서 같은 말이 아닌 사람들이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반대의 어떤 집단 행동도 조금 나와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, 이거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냥 사격장 없애고, 예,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.